안녕하세요, 도도짱입니다. 제가 오늘은 육아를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민지야, 민지야, 내가 친구들한테 약간 상남자인 것처럼 나는 집안일 안 한다 이런 거 보여주려고 하는데 그냥 민지야 좀 도와주면 안 돼?
Why? 뭐 어떻게?
그냥 민지가 애 보는 거 그런 것만 좀 찍게. 나는 좀 쉬고 이런 느낌의
아, 이 영상을 찍어서 친구들한테 보낸다고?
애들한테 상남자인 척 좀 하려고.
그러니까 너는 이제 집안일 하나도 아, 뭐 느낌 왔어.
어, 알았지?
오케이, 해줄게, 해줄게.
해줘.
해주지, 그럼.
어. 나는 그냥 민지가 애 보고 막 집안일 하고 빨래 돌리고 일단.
어떻게 하면 돼? 아니, 그럴 거면 제대로 해. 여기 앉아서, 여기 앉아서 내가 이제
나는 쉬고. 응, 응. 저 빨래 돌리고 지금.
젖병은?
저평 지금 빨래 닦아.
알았어.
네 개밖에 없어.
응.
어.
아니, 아니, 그러면은 이거 젖병하고 이거 하는 것도 찍어야 돼?
그것도 내가 찍어야지.
아, 찍어서 보내줘야 돼?
어.
오케이, 오케이. 젖병은 근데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젖병 이거 섞는 거는? 하는 그림만 보여주는 거야? 아니면 내가 진짜 해?
내가 그 찍을 거야, 민지 하는 거야. 그래서 애들한테 보여줘야 되니까. 난 이런 거 안 한다, 이렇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. 여기다 놓고 민지는 그거 하고 난 여기 식탁에서 핸드폰 하는 그 그림을 보여줘야겠다.
이거 왜 보내는 건데, 친구들한테?
어?
왜 보내는 거야?
약간 상남자인 척 하려고.
꼴값을 따는다. 에휴. 근데 이거 찍으면 뭐가 좋은데? 친구들이 뭐 해줘?
친구들이 이거 티어가 올라갈수록 상남자일수록 애들이 10만 원 빵 벌어가지고 밑에 애가 위에 와이프가 돼.
응. 어. 오! 그러면은 티어 높은 사람이 10만 원 버는 겨?
응.
그러니까 한 사람당 10만, 그러니까 한 사람 한 사람 10만 원 다 받는 거지.
응.
오케이. 그럼 나 이거 얼마 줄까?
아, 줄 테니까 얼른.
반띵 할까? 오케이. 아니, 한 걸로 하고 이제 네가 해, 그럼.
한 걸로 하는 게 안 된다니까?
아니, 이거 끝까지 하는 걸 다 본다고?
아니, 이거 뭐.
45만 원 나 줘라. 야, 여기 물이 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나와? 그치? 저는 근데 빨래랑 설거지 오늘 이거 청소랑 이런 거 다 너가 하는 거잖아.
어. 응.
하는 날이잖아, 오늘.
근데 아, 이거 민지 45만 원 안 벌고 싶어?
응. 기다려, 이거 하고 밥 차려줄게.
음. 그거 좀 예쁘게 해야지. 그거 입 닦을 건데.
예쁘게 그라고?
어.
예.
각 딱 맞춰가지고.
네. 삶았고. 저거 삶아 끄내겠다. 잠깐만.
음.
어. 아씨.
여보, 나 검사해줘. 짜라란, 정리 다 했어.
응. 잘했어. 아,
이제 그만해도 돼?
어?
그만해도 돼?
뭐, 그걸 하자.
뭐?
내가 상남자인 척해서 민지가 애 다 보고 독박육아 하는 그런 모습.
응, 응, 응,
독박육아 컨텐츠를 하면은 민지가 고생을 하잖아.
응, 응,
민지가 고생을 하면은 사람들이 약간 심리가 불쌍한 사람을 더 좋아하게 되거든.
응,
팬심이 생기거든.
응, 응, 응.
그럼 민지 팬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.
그러니까 네가 컨텐츠를 뭘로 하고 싶어?
민지의 독박육아.
독박 육아?
어,
그럼 이 독박 육아를 하는 거면 지금 아까 찍은 영상을 써도 되잖아.
어. 아까 거는 근데 막 친구들 말이 막 들어가서 안 되고 이게 유튜브용인데 친구들이랑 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올리면 안 되잖아.
어. 어, 어, 존나 피곤하네. 독박 육아 뭘로 해?
민지가 애를 계속 봐, 지금부터.
그냥 애 보는 거 찍어서 올리게?
어, 애 보는 거 찍고 내가 나가서 노는 그림을 넣으면 어, 진짜 독박육아잖아.
응, 응. 근데 내가 애를 계속 보잖아? 근데 네가 나가서 쳐노는 그림이 나오잖아?
응. 어,
근데 이거 보면서
나는 괜찮아. 나는 그게 단련이 돼 있어서. 근데 나는 민지가 더 이렇게 어, 좋아, 좋아, 어, 난 내 와이프가 좋아 보였으면 좋겠지.
응. 아, 내가 저렇게 좀 좋아 보였으면 좋겠다, 이거지?
내가 그거보다는.
착하네.
응. 그러면은 민지가 애를 보고 있어.
응.
그럼 내가 나가서 어, PC방에서 게임하고 있는 그 그림을 내가 따올게.
아, 일단은 나는 이 카메라를 보고 계속 하는 건가 본데?
알았지? 어, 애기 보고, 애기 보고 해. 나는 좀 나갔다 올게.
응.
어.